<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세바시 대학 4기 도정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저는 하는 일은 떡볶이 집을 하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오늘 이쁘게 하고 오셨는데 향수 쓰시나요? 네, 네, 저도 저만 쓰는 특별한 향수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바로 떡볶이 향수입니다. 저는 사실 대전에서 떡볶이 집을 오래 하고 있어요. 그래서 떡볶이 생각하면 어떤 냄새가 떠오르시나요? 매콤하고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고 그런 향기가 떠오르시죠? 그런데 때로는 이 냄새가 제 몸에 배어서 곤란할 때가 있어요. 그날은 이 냄새를 지우고 싶어서 목욕탕을 갔을 때 일입니다. 목욕탕 세신사 아주머니께서 저를 보고 분식집 하시나 봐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를 어떻게 알았지? 혹시 내가 아는 분인가? 아, 손님인가? 하고 놀랐는데 알고 봤더니 나도 사실은 분식집을 오래 했어요. 이 머리카락에 밴 기름 냄새, 떡볶이 냄새는 잘 빠지지 않죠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순간 다른 사람들은 몸에서 좋은 향기가 나는데 나는 음식 냄새가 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창피하고 부끄럽고 이 냄새를 지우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이 며칠 내내 계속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냄새를 한번 향수로 가려볼까? 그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장사를 한 지 8년이 됐는데요. 장사를 하면서 쓰지 않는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바로 향수, 그리고 화장, 그리고 핸드크림을 쓰지 않습니다. 음식하는 사람들은 손으로 음식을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의 고소한 음식에 화장품 향이 벨까 봐 이 향이 나는 제품은 쓰진 않는데요. 이런 저에게 향수를 선물하신 분이 있었어요. 그날은 저희가 엄마 환갑이라서 가족 여행을 간다고 내일은 가기 싫은 날입니다 하고 배달의 민족에다 공지를 했는데 그 글을 보고 그 밤에 어떤 손님이 뛰어와서 저한테 쇼핑백을 하나 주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샤넬 미니어처 향수랑 빨간 립스틱 샘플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고맙지만 음식하는 사람들은 향수를 쓰지 않아서요 라고 정중히 거절을 했는데 그래도 사장님 여행 가실 때에는 이쁘게 하고 가셔야죠 하면서 제 손에다 꼭 쥐어주시는 거예요. 마음이 되게 이쁘죠? 얼굴도 되게 이뻤어요. <laughs> 근데 제가 그 손님이 우리 가게에 오면 되게 부러운 내색을 한 적이 있었어요. 가게의 문을 열고 들어오면 진한 향수 냄새가 났었는데 되게 우아하고 여성스럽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나도 저렇게 우아한 향을 내는 직업이고 싶다, 그렇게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넌지시 물어봤죠. 어머, 언니한테 좋은 향이 나네요. 혹시 무슨 일 하세요? 라고 했더니 근처에 백화점에 샤넬 화장품 코너를 다닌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부럽다 이 말을 한 거죠. 근데 그 언니가 그걸 기억을 했다가 제가 여행을 간다는 글을 보고 저한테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덕분에 여행을 갔을 때에는 기름 냄새 대신 샤넬 향수도 뿌리고, 그리고 빨간 모자 대신 빨간 립스틱도 바르고 다녔죠. 근데 이렇게 상황이나 장소에 따라서 나의 향기가 바뀐 것뿐인데 내가 먼저 냄새라고 표현을 하고 자신감을 잃었던 거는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자신감을 잃으면 모두 적이 된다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생각을 바꿨죠. 저는 그래서 이제 샤넬 향수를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없어서 못 쓰는 거 아니고 있어도 안 쓰는 거니까요. 제 향기를 지키는 게 저는 더 중요했어요. 아마도 여러분도 하시는 일에 대해서 본인의 향을 지켜야 하는 게 더 있으실 거예요. 그게 명품 향수보다 더 멋진 향기가 아닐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향수를 받았을 때 향수를 즐기는 방법이라고 해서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었어요. 거기에 손목 안쪽에 맥박이 뛰는 곳에, 그리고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가슴 안쪽에, 그리고 은은한 향을 내고 싶을 때에는 체온이 낮은 귓볼이나 무릎 뒤 안쪽에 사용하세요 라고 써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삶에서 만들어내는 이 향기도 이 명품 향수랑 닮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도 맥박이 뛰는 곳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가슴이 따뜻한 분과 함께하고, 그리고 낮은 곳에서 무릎 굽히고 일을 하시는 분들 덕분에 우리의 삶의 향기가 더 은은하고 오래 기억이 남는 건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이 만들어내는 <laughs> 그래서 여러분이 만들어내는 이 향기도 샤넬 넘버 5처럼 한번 이름을 붙여보세요. 저는 오늘 도여사 넘버 5를 뿌리고 왔습니다. <laughs> 제가 일을 할 때는 그 도여사 넘버 5하고 이렇게 빨간 모자를 쓰고 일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저에게 이제 뿌리는 향기는 부끄러운 게 아니라 자랑스러운 향기가 됐죠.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부터는 당당하게 여러분의 향기를 뿌리고 다니시고요. 혹시라도 저와 같이 삶의 향기를 뿌리고 다니시는 분을 만난다면 당신의 향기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라고 칭찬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